이 페리젠스 수트가 제가 입으면 입을수록 해를 더해 갈수록 진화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요.
뭔가 달라지죠? 네.
깜짝깜짝 놀랍니다. 네.
맞습니다. 지금 벌써부터 주문들을 시작하고 계신데 정말 수트의 계절입니다. 지금 딱 준비를 잘 하시면 지금부터 굉장히 잘 입으실 아이템들인데요.
네.
홈쇼핑 전체를 통틀어서 이런 수트 컬렉션을 보시면서 이렇게 많은 구성을 챙겨드릴 수 있는 곳은 오직 여기뿐이에요.
지금 보시는 거 다 드립니다.
저희 다 드릴 거예요. 자, 오늘 어, 스마트폰 앱 들어오시면 한 달에 만 칠천 원대거든요.
Oh my God.
자, 한 달 만 칠천 원대로 지금 보시는 네이비의 울 정장을 한 벌 받아가시고 여기서 선택을 하시는 게 아니라 옆쪽에 있는 그레이 컬러도 한 세트를 더 드리니까 자, 한 달 만 칠천 원대로 일단 정장 두 벌이고요.
다 가져갑니다. 네.
자, 거기에 역시나 또 울 들어가 있는 가디건. 네.
울 카디건, 어, 니트 아니고요. 단추 달려 있는 겁니다.
네. 음.
이 아시죠? 단추 달린 더 비싼 거. 울 카디건에다가 드레스 셔츠인데, 아, 이 셔츠가 정말 효자 상품입니다.
당연하죠. <laughs> 기가 막혀요. 네.
입었을 때 입은 듯 안 입은 듯 존재감이 편안하면서 거기다가 체크, 그레이 체크 넣어서 어, 이런 말씀드리면 뭐합니다만 이틀 정도 입어도 무리가 없을 정도의 버튼다운 세미 카라로, 세미 와이드로 만들었습니다.
음. 그렇죠. 그래서 이 셔츠 하나만 해도 사실은 그냥 뭐 캐주얼 입으셨다 정장 입으셨다 모두 다 가능한 구성으로 저희가 이걸 다 챙겨드리는 거예요.
네. 네.
페리젠스는 그동안 사랑받았던 이유는 파크랜드의 기술력이 들어가서 그래요.
그렇죠.
그런데 그 파트, 파크랜드의 기술력이라고 하는 그 안에는 소재의 기가 막힌 혼용률이 있을 거고요.
네.
진짜 각 잡힌 패턴이 있을 거고요.
아하.
거기에 남성분들의 그런 데이터베이스를 정말 듬뿍 갖고 있기 때문에 사실 한 벌 한 벌을 만들어도 네이비 컬러도 컬러감 자체의 표현이 완전히 다르다고 보셔야 돼요.
달라요.
그러니까 저도 오늘 사실 낮에 집 근처에 있는 백화점에 다녀왔는데 확연하게 정말 컬러감으로 비교되는 수트들이 정말 많거든요.
많죠.
네이비가 딱 자세히 들여다보시면 그냥 우리가 기존에 알고 계셨던 번쩍번쩍 그냥 그런 네이비가 아니라 기가 막혀요.
그 네이비가 아니에요. 하늘색 점사가 살짝 살짝 들어가 있어요.
그쵸?
예.
이게 자세히 들여다보이시면 보이시는데 멀리서 보시면 컬러가 굉장히 잘 어우러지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어, 어우러지는 느낌이 들죠. 예, 매칭이 너무 좋아요.
어, 맞아요.
예.
자, 거기다가 소재 자체는 굉장히 부들부들하고 울이라는 소재가 들어가니까 포근하고요.
음, 일단 에프더블유는 날씨가 좀 점점 추워지기 때문에 보는 사람 또한 포근해져야 되거든요.
네. 음, 음.
예.
맞아요. 거기 라펠이 딱 넣-, 떨어지는 이 라인들이 굴곡이 아주 예술이죠, 진짜.
이, 이 V존은 사실 그 저희가 사십 년 동안 패턴을 만들면서 한국 남자에 가장 어울리는, 아실 겁니다.
킹스맨 저리 가라요. <laughs> 네. 음, 여기.
수트 이, 이 V존이 여기 있는 경우 여기 있는 경우 많은데 요거 상관없이 가장 오래 입을 수 있는 가장 스탠다드한 V존을 만들었어요.
네.
카라 사이즈도 마찬가지고.
맞습니다. 음, 그래서 요즘에 아마 백화점 나가보신 분들 수트 한 벌 구매하려고 하시면 너무 애들이 입어야 될 것 같은 수트의 패턴들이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예. 아, 제가 지난주에 갔다 왔어요.
네. 어.
갤러리에 갔다 왔는데 수트 하나 한번 보려고 어떤 느낌인지 제가 이제 오늘 방송해야 되니까 봤는데 너무 총장이 짧고 막 디테일이 너무 세고, 제가 마흔아홉이거든요.
네. 라인 들어가 있고. 네네.
삼십 대 중후반부터 육십 대, 칠십 대 입을 정장 자켓이 없더라니까요.
그쵸.
가격은 또 얼마나 비싼지.
그래서 저희가 방송 직전에 했던 이야기도 이건 정말 대한민국 남성분들이 입을 수 있는, 출퇴근하실 때 입을 수 있는 딱 그런 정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래서 지금 저희가 지금 많은 분들 채널 돌리고 계신데 파크랜드의 기술력과 패턴이 그대로 들어가 있는 지금 네이비 컬러의 정장을 한 벌 드리고 바지까지 세트로 해요.
네.
근데 그냥 이 정장이 에프더블유니까 울이라는 고급 소재가 함께 들어가 있는 정장으로 한 벌을 드릴 거고요.
아, 색깔이 너무 예뻐.
옆쪽으로 그레이를 봤는데 와.
이 그레이가 영화 킹스맨 보시면 킹스맨에서 나오는 수트들을 보면 가장 클래식한 느낌을 뽑았어요.
네. 음. 음, 음.
저희가 이번 에프더블유 때 가장 클래식한 그레이 색깔이 어떤 걸까 고민 고민하다가 이 색깔이 딱 나왔습니다.
네네.
아마 받아보시면 어? 되게 품격 있는, 근데 나이가 젊은 사람이 입으면 시크한 섹시함이 느껴지죠.
품격 있어요. 맞아요.